오늘 <laughs> 오늘 개발하다가 버그 떠가지고 고치느라 한 세월 걸렸습니다. <laughs> 근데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여기 이게 이게 내 잘못인데 내가 만약에 월급을 받고 있는 입장이었다면 오늘 월급을 받을 자격이 있는가? <laughs> 문득 그런 생각이 든 거예요. 진행된 건 그다지 없어요. 아니 그러니까 내가 월급을 받을 자격이 없다가 아니라 있는가? 라는 그런 생각이 든 거죠. 그러니까 이런, 그러니까 이게 어, 당연히 있다고요? 가령 말이죠. 가령 한 달간 하루도 빠지지 않고 그런 삽질을 해서 프로젝트가 진행된 게 하나도 없어요. 그렇다면 난 월급을 <laughs> 받을 자격이 있는가? 아니 그러니까 자격이 없다라는 게 아니에요. 월급을 받을 자격이 없을 가능성도 있다 라는 걸 생각한 거죠. 이게 어떤 경우에 따라서는 월급을 받을 자격이 없을 수도 있겠구나 라는 생각을 한 거죠. 아 그러니까 제가 말할 때 이제 그 자꾸 이제 음, 누가 어쩌다 저쩌다를 하고 싶은 게 아니고 그냥 생각을 해본 거예요. 그 가능성을. 어쩌다 저쩌다 옳다 그르다를 이제 말해달라는 게 아니고 그냥 그 가능성에 대해서 생각해 본 거라고요. 근데 그때 그 시계 이야기 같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생각이 든 거죠. 억울하다 라고는 못할지도. <laughs> 아니 그러니까 지금 생각하고 있는 <laughs> 그만합시다. 이래도 주먹 다짐하겠어? 제가 잘못했습니다. 듣고 싶었던 말이 있었냐고요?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제가 얘기하고 <laughs> 싶었던 거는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런, 그런, 그런 게 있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럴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시작한 이유는, 제가 시작한 건 내가 삽질을 했는데, 아, 이런 게 누구, 누군가가 이렇게 생, 막 이게 생각, 어떤, 그러니까 이게 여기서 좀 더 뭔가 하면은 단 자네에게 월급을 줄 수 없네. 왜냐면 자네가 해놓은 게 아무것도 없거든. 이라고 들었단 말이죠. 들었으면 그렇게 납득을 할 수밖에 없을 만한 상황이 있을 수도 있다고요. 아니 근데 그렇, 그랬더니 채팅창에서는 계속 아니다, 잘못 아니네, <laughs> 뭐, 누가 잘못이 아니네, 누가 뭐 어떻게 하네. 아니 그럴 가능성이 있다고요. <laughs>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런, 그런, 그러니까 제가, 제가 얘기한 게, 제가 얘기한, 그러니까 제가 지금 왜, 왜 제가 지금, 제가 지금, 아니 제가 지금 왜, 왜 그랬냐면은, <laughs> 왜 그랬냐면은, 왜, 왜 이걸 설명했냐면은, 그러니까 월급 책임, 그러니까 그 사람이 책임을 져야 된다고요 라고 하셨던 분, 그분한테 일단 얘기를 드릴게요. 제가 처음부터 내린 결론이 그거였어요. 그럴 수도 있다고. 그 경우도 타당하다. 그 경우도 타당하다. 타당하다고 생각할 수 있다. 그런 경우가 있을 수 있다. 있을 수도 있겠는걸? 이라고 생각했다.
를 말했는데 또 어떤 분이 아니죠, 그건 당연히 줘야죠. 왜냐하면 그렇게 말하면 다른 프로그래머들은 이렇게 얘기를 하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니 그게 아니고, 아니 그런 상황이 있을 수도 있다고요. 그러니까 무슨 이야기냐면은 막 그러면서 이제 그렇게 이제 어 이렇게 만들어 본 거예요. 이게 직원한테 이제 뭔가가 이렇게 있다. 근데도 이제 어 그렇게 그러니까 그럴 수 그런 이게 그게 있을 수도 있다라는 그런 느낌으로 이제 얘기를 했는데 그분이 자꾸 이제 아니 그거는 왜 백업을 안 하는 그 사장의 책임이 뭐 컨펌을 안 한 사장 그래가지고 하... 제가 처음부터 <laughs> 직원에게 잘못이 있을 수도 있는 일이 아 있을 것이다. 그러니까 이것이 내가 의도했던 의도하지 않았던 뭔가 악재가 자꾸자꾸 겹치면은 내가 이제 <laughs> 책임을 질 수도 있겠다 라고 한 그 <laughs> 그게 그만합시다. <laughs> 말해봐야 이해도 못하겠다 이거. 시계 때보다 더더욱 엄청나다고요? 제가 이런 일을 얼마나 겪어왔겠어요. 아, 알았다 많이 겪었다. <laughs> 아주 죽겠다 아주 그냥. 벽시계 안 산 게 문제라고. 아 그러게 벽시계 안 산 게 문제였네요. 제가 제가 괜히 그딴 생각을 해가지고 씨 여러분들한테 얘기해가지고 씨 뭐 내 생각을 여러분들한테 뭐 어? <laughs> 얘기를 해가지고 쓸데없이 그죠? 개 쓸데없는 뭐 일어나지도 않을 개 쓸모없는 그런 어 쓰잘데기 없는 그런 얘기를 해가지고 시간도 버리고 계속 내 잘못이지 뭐 이씨. <laughs> 이런 쓰잘데기 없는 그런. <laughs> 여러분 저 벽시계 샀습니다. 인테리어에 도움이 되거든요. <laughs> 여러분 제가 뭐지? 이제 그 <laughs> 제가 이제 방송을 켜가지고 막 하는 여러 개들의 말들 있잖아요. 여러 여러 가지의 그, 그 이야기들, 여러 가지의 이야기들. 어제 얘기했잖아요. 제가 제가 하는 얘기가 다 비슷하다고. <laughs> 여러분은 오늘 이제 이 이야기가 아, 시계 이야기와 비슷했다 라고 여러분들이 이제 받아들일 수 있지만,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에게 제가 말했던 거의 보통의 이야기들은 그 시계 이야기에서 나온 그 흐름이랑 되게 비슷한 이야기들이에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게 흐름이 비슷한 거예요. 흐름이. 그러니까 지금 제 기분이 뭐냐면요. 제 기분이 뭐냐면요. 제, 제가 여러분들한테 아 제가 섬에 갔다 왔는데요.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섬에 갔다 왔는데요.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배든 비행기든 섬에 잘 타고 갔겠죠. 왜냐면 바다를 걸어서 건널 수는 없으니까요. 그쵸? 걸어서 걸을 수는 없으니까요. 근데요, 어, 여러분들은, 그니까 저한테 들어온 태클이 무슨 느낌이냐면요. 아니, 사람이 바다를 어떻게 건너서 그 섬에 어떻게 갔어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요. 바다를 어떻게, 섬을 어떻게 건너가? 아니, 들어봐. <laughs> 아니, 내가 어디까지 설명해줘야 돼? <laughs> 그, 내가 비행기를 타고 가고 있는데 막 이렇게 얘기하는데 어디 비행기인데? 아, 그거 걔네 기내식 완전 맛없는데 그거 탔어? <laughs> 아니, <laughs> 들어봐 좀. <laughs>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러니까 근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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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세요. 저 좋아. 그 비행기, 저 비행기 써봅시다. 내가, 그러니까 저는 지금 이런, 그러니까 예시를 든 거니까 있었던 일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있었던 일은 아니기 때문에 자, 이런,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보세요. 제가 여러분들, 제가 보세요. 제가 이제, 어, 제가 어떤, 어떤 항공사에, 그러니까 A 항공사의 비행기를 타고 어떤 섬에 간다고 쳐봅시다. 그래가지고 그 섬에 이제, 어, 생존 키트를 가지고 며칠간 살아남는 거예요. 이렇게 예시를 들고 있는데 댓글이 이렇게 들어온다고요. 그 A 항공사 완전 쓰레기 같은데 그걸 왜 타요? 아니, <laughs> 좀 <laughs> 그럼 이제 거기다가 거기다가 계속 다 이렇게 B, 그러니까 그, 그럼 좋아요. B 항공사를 탔습니다. 그랬더니 그 또, 또 옆에 있는 사람이 아니 그 B 항공사는 왜 타? 그 비행기 B 항공사는 다 똑같아요. 좋아, 배를 타고 갔어요. 왜 배를 타요? 배 완전 시간 오래 걸리는데. 아, <laughs> 예, 원, 원하시는 게 뭐예요? 예, 원하시는 게 뭐예요? 저라면 안 가요. 아, 예, 그냥 안 갔어요. 안 갔다고 칩시다. 예, 벽식, 벽걸이 시계 샀어요. 그러니까 흐름이, 흐름이 이렇다고요, 여러분들. <laughs> 흐름이 이래요. 전제가 너무 길다. 전제가 너무 길다. 어쩌고 저쩌고 자꾸 얘기하니까 전제가 너무 길다. 이 반대로 하면 있는 부작용이 있어요. 핵심, 핵심 주제에서도 그런 게 나온다니까요. 그러니까 그런, 그런 것들이 많이 있어요. 하... 여러분 칼에, 칼에 한, 한 십수년간 찔려도 아파요. <laughs> 아픈 건 아파. <laughs> 아픈 건 아픈 거예요. 이, 이, 이 흐름은요, 거의 대부분의 일에서 생각이 나요. 생겨요. 거의 대부분의 일에서 생겨요. 제가 어떤 일에 대해서 뭔가 말할 때는요, 당연한 걸로 얘기하진 않아요. <laughs> 보통. 그러니까 당연한 걸로 얘기하진 않아요. 어, 누가 사탕을 훔쳤대. 그래서 그 사람이 나쁘다 라는 걸 얘기하진 않아요. <laughs> 그렇게 당연하고, 당연하고 말해봐야 입만 아픈 쓸데없는 내용을 이야기하진 않는다고요, 보통. 그걸 듣고선 이런 생각을 하겠죠. 사탕에 뭔가 발려 있었나? <laughs> 그래서, 그래서 사람들한테 이제 일을 그 사탕이 있잖아. 완전 좋은 사탕이었을지도 몰라. 딱 그 정도 얘기하면은 너가 범인이야? 막 이렇게. 아니, 그게 아니고 <laughs> 너가 범인이야도 있고요. 그래도 사탕은 훔치면 안 되지. 아니, 그게 아니고 <laughs> 그게 아니고 자, 잘 들어봐. 아니, 그 사탕이 진짜 엄청난 게 발려 있어가지고 있잖아. 그러니까 그래도 그래, 아, 그럼 안 되는 건 알겠는데 그 그럴 마음이 충분히 생겼을 거라고 이해는 될 수도 있겠다고. 아니, 그럴 확률도 있겠다고. 그 사람이 훔친 의도가. 그러니까 그, 그렇다고. 그럴 수도 있겠다고. 아니, 그래도 훔친 건 잘못된 거지. 그러니까 내가 그렇게 뻔한 얘기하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그건 잘못했는데 왜 이렇게 계속 설명해줘야 된다고. 그건 잘못했는데 뭐 어떻게 뭐 이런 어쩐 뭐 그러니까 그러니까 나 그건 나도 아는데 <laughs> 그러니까 그건 나도 알겠는데 어 방송인이라서 고충이 아니고요. 그냥 제가 그래서 그래요. 그러니까 제가 그런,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생각하지도 못하는 그런 뜬금없는 일에도 그렇게 생각을 한다니까요. 여러분들이 그렇게 생각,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이거는 제가 되게 쉽, 그나마 이게 되게 아 그럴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할 정도로 이제 뭐랄까 이제 극단적인 예시를 든 거잖아요. 근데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다니까요. 그런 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모두가 모두가 여러분들 모두 백이면 백 퍼센트 전부 다 이제 그거는 좀 어... 라고 생각할 만한 <laughs> 그런, 그런 것들을 <laughs> 가끔 이제 <laughs> 말한다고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다 그거 아니 그게 그건 아닌 거예요. 아니 그거 아닌데요. 아니 그러니까 제가 얘기하는 건 여러분들 그럼 <laughs> 이렇게 얘기한다고요. 이 결과적으로 보면 제 잘못일지도 몰라요. 내가 쓸데없이 그딴 말을 해가지고. <laughs> 아니 이게 아무, 아무 쓸잘데기가 없다니까요. 왜냐면 그냥 생각이 끝, 이게 <laughs> 실천할 것도 아니고 내가 이거를 내 가, 내 가치관도 아니고 그냥 그럴 수도 있겠다라는 <laughs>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말할 가치가 없어. 그러니까 말한다는 건요, 그냥 <laughs> 잘 생각해보면 그냥 그렇게 얘기한 내가 잘못인 것 같기도 해요. <laughs> 왜, 왜 쓸, 쓸데기 없는 말을 해가지고 내가 나를, 내가 내 잘못 때문에 내가 괴로워졌어. <laughs> 왜 쓸데기 없는 얘기를 해가지고, 어? 그 얘기를 어디서 한 거냐고요? 그게 아니고요. 매우 비일비재하게 일어난다고요. 전 그 예를, 일을 너무너무 많이 겪었는데 그 예시를 든 게 그 시계, 손목시계와 벽걸이 시계 이야기였고요. 네, 그쵸. 그러니까 가능성이 있는 걸, 그러니까 그럴 가능성도 있어 라고 얘기했는데 그 가능성을, 그러니까 그게 나쁜 가능성이었다고 해봐요. 이게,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만약에 저 사람이 나쁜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요게 나빠, 어떻게 될 수도 있으니까 뭐 이거, 이런 거는 이제 대비책을 세워야 되잖아요. 근데 그런 거에 대한 그 확, 확률이 되게 적은 그런 거라고 해봐요. 왜 그러면 이제 왜 저 사람 나쁜 사람으로 만들어? 아니 그 내 생, 그러니까 이게 저 사람이 그렇다는 게 아니고 가능성이 있으니까. <laughs> 왜 그, 아니, 그러니까 내다버린 인류에 <laughs> 고쳐야 하는 문제점이냐고요? 보편적인 내용은 이런 거기 때문에 이 사람이 얘기하는 거는 그거랑 좀 다른 얘긴데? 라고 생각하지 않고 보편적인 얘기니까 이 사람도 보편적인 이야기를 하고 있을 것인데 거기에 대해서 반대되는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까, 반대 성향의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까 틀린 거야. 아니, 근데 이게 이렇게, 그러니까 해결 방법이 있잖아요. 아주 간단하다 이거죠. 그러니까 <laughs> 말을 안 하면 돼요. 왜냐면 이 문제의 원인은요, 말을 했기 때문이야. 이, 이 쓸잘데기 없는 생각을 말을 했기 때문이야. 그러니까 내가 그냥 입 다물고 가만히 있으면 내가 무슨 생각이 들든, 아, 저게, 저게, 저게 만약에 그렇다면 그럴 수도 있겠다라는 게 있다면, <laughs> 그런 게 있다면 생각만 하고 있어. 그냥 말하지 말고. <laughs> 그러면 아무 일도 벌어, 벌어지지 않아요. 왜냐면 그건 내 가치관이 아니, 내가 그렇게 행동할 게 아니잖아요. 만약에 저기에 와, 사람 엄청 많네, 저기 폭탄이라도 떨어지면 엄청 참사겠다 라고 말하면 다른 사람들은 내가 테러리스트로 만들어버린다니까? 그리고 이렇게 와, 너 엄청 잔인하고 극악무도한 사람이구나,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할 수가 있어. 아니, 그러니까 내가, 내가 그런 <laughs> 내가 할 거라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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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렇다는 거지. <laughs> 미치겠네. 설, 아, 이게, 아니, 이게 무슨 설득력이, 아니, 설득력이 부족하다가 아니고요. 이거는 그냥, 야, 저기에 폭탄이라도 떨어지면 엄청 참사겠다. 그냥, 그러니까 그냥 그렇다는 거예요. 그렇겠다. 이 뒤에 만약에 이런 게 붙으면 이제 내 생각이니까 큰일 나겠죠. 정말 볼만하겠는걸? <laughs> 이렇게 되면 이제, <laughs> 그렇게 되면은, 야, 이 미친, 이라고 나오, 나오겠죠. 그죠? 나오겠죠. 근데 그게 아니잖아요. 근데 사람들 그렇게 생각한다니까요? 내 생각으로 만들어버린다니까? 이런 주제로도 그런 게 있는데 굉장히 민감한 주제, 이런 거에도 저는 그런 게 있다고요. <laughs> 무슨 소리인지 아시겠어요? 민감한 주제라든지 이런 거에도 그냥 그런 생각이 자꾸 떠올라요. 아, 그게, 그게 이제 저기에 막 이렇게 그러면, 그러면 너 거기다 막 동조하는 거야? 어떻게 그런 <laughs> 생각을 할 수가 있어? 아니, 그러니까 내가 그렇다는 게 아니고, <laughs> 그러니까 민감한 주제에서는 뱉을 때 조심하, 이게 의미 자체는요, 의미 자체는 굉장히 그냥 아무 뜻도 없거든요. 그러니까 문제되지 않는다고요. 말 자체가 문제되지 않는다고요. 왜냐면 아무 뜻도 없기 때문이야. <laughs> 그냥, 그냥 진짜 가정의 하나일 뿐인데, 뜬금, 그러니까 뜬금없이 얘기하면요, 물음표잖아요. 원래는 물음표가 탁 뜨는, 안, 안 뜨는 게 당연할 수도 있다라는 그런 거죠.
<laughs> 나의 가정은 여기서 또 시작되고. 자, 보세요. 어, 제가 가만히 있는 인형에다가 주먹질을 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인형은요, 한 시간마다 주기적으로 미친이라는 <laughs> 말을 하는 인형이에요. 길거리에다 그냥 세워놨어요. 그냥 아무것도 안 하다가 한 시간마다 주기적으로 미친이라는 말을 하는 인형이에요. 근데 사람, 사람들이 이제 그 인형 주위에서 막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야, 그 뭐지? 어디서 막 사람들을 마구마구마구 막 때리고 막 그랬대. 아무 이유도 없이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인형이 이제 한 시간 딱 딱 돼가지고 미친 이렇게 했어요. 그러면은 사람들이 이제 인형이 야 봐봐라 인형도 야 이렇게 야 세상이 이제 잘 돌아가나 보다. 인형이 우리 얘기에다가 미쳤다 그러다. 세상이 역시 이게 역시 미친 세상이라고. 하지만 이 인형은 올곧게 서 있구나 막 이렇게. 자, 인형은 아무 아무 생각도 없이 그냥 미친이라고 했을 뿐인데 착한 인형이 됐어요. 라이트? 맞죠? 착한 인형이 됐잖아요. 인형은 뭐 의도가 있었어요? 아니야. 그, 그건 착한 인형이 아니라 그냥 인형이라고. 그냥, 그냥 미친이라고 한 시간 있어서 미친이라고 했을 뿐이야. 근데 거기다가 이제 굉장히 심각한 얘기를 하고 있었어요. 굉장히 심각한데 되게 옳은 이야기. 옳은데 심각하고 옳은데 막 이제 이제 그 옳은 사람이 이제 아이고 안 됐다 같은 느낌으로 이제 위로를 해줘야 될 그런 거기서 이제 미친 그랬던 거예요. <laughs> 한 시간이 딱 돼서 아니 그럼 뭐라 그랬어? 이 미친 <laughs> 그거 그 앞에서 위로 받아야 될 사람 막 울고 막 <laughs> 옆에 위로해주는 사람 이 인형 뭐냐고 막 그러면서 막 어, 뭐, 아니 인형이 뭐 잘못했어요? 그냥 한 시간이 지나서 그냥 미친 이라 했을 뿐인데 그냥 그냥 이제 아무 이유 없이 보복당한 거예요. 그런 일들이 벌어져요. <laughs> 그런 그런 흐름들이 벌어져요. 인형의 안위를 생각했네요. 인형의 생각을 인형, 인형은 사실 생각 안 하죠. 인형의 알고리즘을 생각해내요. 그 사람들이. 인형은 아무 아무 생각도 없이 그냥 미친 이거 하, 그냥 그냥 저는 훌륭히 그 인형을 몰매 맞게 하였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알겠죠? 알겠죠? 그런 거라니까요. 인형의 미친은 인형의 알고리즘에는 아무 죄가 없어요. 해도 되는 말이에요. 해도 된다고요. 인형도 분명 억울하고 속상할 거라고요. 인형 억울하고 속상하겠죠. <laughs> 인형 속상하잖아요. 그런 거라니까요. 그런 거예요. <laughs> 그런 거예요. 전 그 인형의 입장이라고요. <laughs> 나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내, 내가 하고 싶은 말을 할 뿐이라고요. <laughs> 근데 사람들이 나를 마구마구 때린다고. <laughs> 그래서 인형은 생각하게 되죠. 미친이라고 하고 싶지만 <laughs> 내가 맞을까봐 안 한다. <laughs> 이건 굉장히 재밌는 주제이지만 오해할까봐 안 한다. 나도 다른, 다른 사람들과 대화하고 싶은데 내가 생각난 대화 주제는 그런 것밖에 없어. 그런 대화 주제를 꺼냈다간 보통 나는 둘 중 하나지. 두드려 맞거나 아니면 <laughs> 피해지거나. 어, 뭐야 이거. 어... 참고 말 안 하면 근질근질하지 않냐고요? 해요. 합니다. 문제가 없을 것 같은 것들만. 여러분들 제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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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난 그 그런 것들 말 엄청 생각나요. 말 안 해요. 아직 인류에게 너무 이른. <laughs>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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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유치하고 저는요. 아예 아닙니다. 이거 말해봐야 좋을 거 하나도 없어요. 에이, 그렇게 심각한 <laughs> 얘기 아니에요. 아, 뭐에 대한 얘기냐고요? 아, 그러니까 간단하게 말하면요. 정말 간단하게 말하면 저는 재미없는 <laughs> 이거 말하면요, 채팅창 시무룩해지고 여러분 말 못하게 하는데 동조하는 것 같으니까 안 하겠습니다. <laughs> 난 그럴 의도가 없었는데 어, 멋대로 그렇게 생각하고 여러분들 채팅 안 치게 될 것 같으니까 안 합니다. 됐죠? 여러분이 채팅을 잘 안 치게 되는 게 저는 그게 더 안, 안 좋으니까 채팅 안 죽는다고요? 하지만 여러분들은 이 말을 듣게 되자마자 듣자, <laughs> 들으시면 이제 나중에 막 이렇게 고민하게 되겠지. 아, 이 말 해도 되나? 막 이렇게. 좋아. 제가 앞뒤 다 자르고 아무런 서-, 설명 없이 그냥 하고 싶은 말만 해볼게요. 전요, 유치하고 재미없는 그 개그 싫어합니다. 그 개그를 자꾸 자꾸 하는 걸 보면요, 말이 없어지고 정색을 하고 싶습니다. 아까 어떤 분이 자꾸 이제 하고 싶은 말이 아니고 자꾸 딴 얘기를 자꾸 많이 해가지고 어, 논제가 이제 흐려지는 것 같다 그러셨기 때문에 제가 이 말만 딱 그냥 해, 하겠습니다. 자, 어떤가요? 아, 여, 아, 여러분들, 자 보세요. 여러분들, 아, 여러분들 지금 죄송합니다. 뭐 어떻게 하시는 분들 지금 뭔가 뭐 걸리는 게 있죠. 여러분들 걸린 게 있죠. 근데요, 진실은요, 제가 이 말을 하기 전에 했어야 되는 말은요, 여러분들 잘 들으세요. 저는 여러분들의 채팅을 보고 그렇게 생각한 게 아니고요, 그냥 이제 그런 것들이 올라와서 잠깐 생각이 났는데 제가 예전부터 생각하던 건데요. 왜 그러냐면 그런 일이 있었고 제가 중학교 때부터 막 저 따라다니면서 재미도 없는데 자꾸 야야야야 왜? 아무것도 아니야. 야야야야 왜? 아무것도 아니야. 야야야야 왜? 아무것도 아니야. 이런 애가 굉장히 있었는데, 그래가지고 그런 애들이 있- 그런 애가 있었는데 전 그때부터 그걸 정말 싫어했어요. 그래가지고 근데 그게 이제 여러분들 이렇게 채팅하시는 거 보니까 그 개그라는 그냥 그 그냥 소재 하나 때문에 그냥 떠오른 거예요. 그게 떠올라가지고 그걸 얘기하려고 했는데 그걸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아까 어떤 분이 제가 그 아시안 항공이니 뭐니 섬에 가서 뭐 어쩌니 이런 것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뭐야 그 논제가 흐려질 것 같아서 잘 이해하지 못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런, 그런 이상한 습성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해 오해하는 분들이 생기는 것 같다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그냥 말을 그냥 해봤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이 그 아까 그 거기서 이제 딱 끝난 얘기에서 지금 타래를 막 붙였잖아요. 이 타래 없었으면 여러분들 씨 뭐라 생각했어요? 아이고 내가 개그를 거지 같은 걸 쳐가지고 대역 죄인이라고 그렇게 했겠죠. 내가 말을 하는 이유가 그래서 그런 거라고요. 뭔 소린지 아시겠죠? 그리고 여러분들 방금 또 그런 일이 벌어졌잖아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지금 나 한 시간마다 몇천이라고 하는 인형인데 <laughs> 여러분들 지금, 지금 여러분들 갑자기 이렇게 그, 시무룩해져가지고 그 몇천 요 한 마리 때문에 막, 막 죄책감 가지고 시무룩해져가지고 어? 그냥 가만히 있어야겠다 이러, 이러고 있었잖아요. 그죠? 난 그냥 아무 이유 없이 그냥 생각이 났을 뿐이에요. 그래서 그냥 여러분들한테 말하려고 했는데 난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각하고 죄책감 가질 걸 당연히 알고 있었어. 왜냐면 내가 말하면 당연히 그렇게 될 거니까. 그래서 저는 얘기를 안 하려고 했는데 여러분들이 궁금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그냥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아까 그게 생각이 나가지고 아까 그 타, 그 전제가 너무 쓸데없이 많아요. 그게 있어가지고 제가 그냥 어 해봤습니다. 해봤더니 오해가 생겼죠. 그래가지고 그냥 제 방식대로 앞에서 설명드렸어야 할 것을 이라면서 마구마구 타래를 붙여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이제 원, 여러분들을 원상태로 되돌려놨어요. 여러분들과 저에게 지금 있던 이들, 있던 일들 뭐죠? 그냥 제가 뭔가 여러분들한테 얘기를 했고 끝. <laughs> 뭔가 얻을 게 있었나요? 아니요. 교훈이 있었나요? 아, 없었습니다. 그냥 저는 유치하고 재미없는 개그를 싫어했었습니다. 왜냐면 막 그 주인공 뭐 어쩌고 제 옛날 이야기 한 다음에 이렇게 왔는데 아 그렇군요. 그게 끝났어요. 근데 제가 만약에 그 타래를 안 붙였다면 여러분들 그냥 아 나는 죄책감이 어, 이러고 있었 그냥 말 안 할 걸, 그죠? 여러분들과 저에게 남는 건 없었습니다. 그냥 뭐, 뭐 냉정히 따지자면 시간 낭비 정도? 그 정도 있었는데 아무것도 나, 낫질 못했어요. 아무, 아, 어떤, <laughs> 어떤 교훈도 낫지 못했고, 아, 물론 지금 이렇게 뭔가 제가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뭔가 이것, 그러니까 완전 시간 낭비이지 않기 위해서 이 이야기로 인해서 뭔가를 증명시키기 위해서 여러분, 자, 여러분들 보세요. 제가 여, 이 이야기를 했던 건요, 여기까지 설계가 돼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제가 지금까지 한 모든 이야기들을 전부 한 번에 정리시켜서 내가 이렇게 억울한 삶을 살고 있다라고 여러분들에게 어 이제 그 납득시키고 싶다는 그 설계, 설계를 한 다음에 그 생각까지 한 다음에 후, 알겠습니다. 제가 알려드리죠 하면서 알려드린 거예요. 그래서 몇, 어, 한 두 개 정도의, 세 개 정도의 실험이 있었어요.
뭐냐면 하나는 아까 얘기했던 그, 그 전제 자체를, 그 쓸데없는 전제 자체를 내가 붙이냐 붙이지 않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겪는 그 심리 상태를 여러분들에게 알려, 여러분들이 느끼게 만들기 위해서 그 당사자로 만들어 드렸고요. 그래서 그 당사자를 만드는데 제가 성공을 했죠. 좋아, 첫 번째 실험은 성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그 이제 제가 했던 그게 왜 필요하냐면요, 제가 그 그렇게 얘기를 한, 그렇게 주저리 주저리 얘기를 하는 이유는요 라고 사실 예전에도 설명을 했었어요. 제가 왜 그렇게 얘기하냐면, 그렇게 얘기 안 하면 뭐 그것 때문에 어떻게 생기는 그 뭐, 뭐 오해라든지 이런 게 있을 수 있어서 뭐, 뭐 이런 얘기를 했지만, 오늘도 얘기해드리기 위해서, 왜냐하면 모르시는 분도 있고 알았는 거 그걸 들었는데 잘 이해 못하신 분도 있고 뭐 그런 게 다. 자, 보세요. 그, 그래요. 그러니까 제가 이만큼 많이 생각을 한 사람이니까 지금 제가 생각 이제 뭐 그런 이유가 있었다는 그 여러분들이 어떻게 뭐, 뭐 누가 뭐, 어, 뭐 그때는 없었느니 뭐 하느니 그런 많은 제가 생각할 수 있는 굉장히 많은 이유들을 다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다시 설명을 해드리기 위해서 타래라는 걸 붙입니다. 아까 그 의견에 이제 그 설득력을 높이기 위해서. 그래서 그 타래를 쫙 붙였더니 여러분들이 납득을 했죠. 좋아, 두 번째 실험까지 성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인형, 인형 이야기까지 완전히 <laughs> 이제 이제 뭐랄까 이제 공감을 시키기 위해서 제가 인형 얘기까지 딱 붙였더니 여러분들이 하... <laughs> 이 이야기는요, 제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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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많은 설계들 있죠. 이 많은 시, 이 세 가지의 이 세 가지의 이 저의 이 전에 있던 얘네들을 여러분들에게 이해시키기 위한 그, 그 이야기, 이해시키기 위해서 했던 행동이에요. 원래 같으면, 진짜 원래 같으면요, 이게 아무것도 이제 없어야 되거든요. 이 이야기 자체에서 아무것도 없어야 되거든요. 어, 이번에는 좀 예외적으로 제가 많은 것들을 증명시키기 위해서 이 아무것도 없었어야 할 이야기를 이용한 겁니다. 저는 이렇게 살아요. <laughs> 이것들을 여러분들에게 전부 이해시키고 제가 했던 말들에 대해서 설득력을 어, 설득력을 더 더해주고 싶고, 그리고 뭔가를 증명하기 위해서 제가 이런 이런 제가 이 말을 안 했어요. 그랬다면 여러분들이 제가 아, 저 사람이 저렇게 이야기한 이유는 아까 그것도 한번 뒤집어 보고 아까 그것도 설득력이 더 있게 하고 아까 그, 그 인형도 더 이제 공감을 가지게 만들 만한 그런 그런 목적이 있었기 때문에 이 뭐야 저는 재미없고 유치한 이야기를 싫어합니다 라고 이 이야기를 꺼낸 그 이유가 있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는 사람 있습니까? 있으신 분? 백 퍼센트 없습니다. 장담할 수 있어요. 백 퍼센트 없습니다. 근데 전 그렇게 살아요.
제가 뭔가를 얘기하는 건요, 보통 그런 이유들이 있어요. 내가 뭔가 내 딥 인사이드에 있는 뭔가를 증명하거나 뭔가, 뭔가, 그러니까 뭔가 어떤 목적이라는 게 있을 때가 있어요. 그래서 보통 다른 사람들한테는 아무 쓰잘데기 없는 그런 이야기일지도 모르는데, 전 그런 결과를 위해서 얘기를 한 건데, 자기들이 지금 이제 얘기하고 있던 그런, 그런 걸로 이제 그렇게 그런 연관지어가지고 이제 얘 받아들인다고요. 몰라. 그냥 그렇다고요. 재밌으셨나요, 여러분들? 재밌었으면 됐습니다. 힘들게 산다고요? 뭘요? 다들 이렇게 살고 있겠죠. 전혀 그렇게 나쁘다고 생각하질 않습니다. 그게, 그게 잘못이라고는 생각하지 않는데요. 왜 나를 나쁜 놈으로 만드냐 이거야. <laughs> 제가 억울한 건요, 니들이 나빠 그렇게 생각하는 니들이 나빠 이런 게 아니고요. 왜 날 나쁜 놈으로 <laughs> 만드냐 이거예요. 나는 너희들 나쁜, 나쁘게 생각 안 하니까 니네 나 좀 나쁜 놈으로 좀 만들지 좀 마. <laughs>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나와 생각이 다른 너희들이 나빠가 아니고 왜, 왜 생각이 다르다고 나를 나쁜 놈으로 만드냐고, 니네가 이해 못 해놓고 그냥 그런 것뿐이라고. 니들이 이상하게 생각해서 나를 나, 나를 나쁘게 보잖아. 니들이 이상하게 생각해서 나를 나쁘게, 내가 나쁘게 보이는 건데 잘 들어봐봐. 내 생각이 아니고 가정을 한 거라고. 그냥 그렇다면 이라고 한 것뿐이고, 그렇, 그런 것뿐이고. <laughs> 그 내가 니네 나쁜 놈 만든 건 내가 니네가 나쁘다는 것도 아니니까. 왜냐면 나도 저지르는 실수잖아. 나도 저지르는 실수니까 나는 니네를 나쁘다고 할 자격이 없어. 근데 있잖아, <laughs> 그렇다고 해서 너네도 <laughs> 니네, 니네가 잘못 알아먹고서 왜 나한테 그러냐고. <laughs> 그런 겁니다. <laughs> 그런 거라고요.